자, 이번에는 나한테 복을 부르게 하려면 항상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그 복이 들어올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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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운 얘기일 수 있는데요. 우선은 복이 들어온다라는 거는 말 그대로 운이 찾아왔다, 운이 들어왔다, 이런 게 이제 포함되는 건데요. 긍정적인 마음을 갖는 건 당연히 기본으로 가져야 되고요. 중요한 거는 뭐냐면 원효대사가 이런 말씀을 하셨죠. 일체는 유심조다. 아주 오래간만에 거의 10년 만에 잘난 체 한번 하는 거였는데요. 일체는 유심조는 뭐냐면 모든 것은 마음 먹기에 달려있다가 일체는 유심조잖아요. 그죠? 10년 만에 쓰려다 보니까 약간 끝에 부분이 약간 헷갈렸었습니다. 잘못하면 이게 뭐냐면 긍정적인 마음을 갖는 거는 기본적인 거고요. 당연히 중요한 거는 뭐냐면 매사에 내가 된다라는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된다에 또 뭐가 포함되어 있냐? 잘 된다, 부자가 된다, 나는 잘 풀린다, 이게 포함되는 얘기잖아요. 근데 만약에 어떤 사람들은 사업을 하거나 어떤 일을 시작했을 때 안 된다, 망하는 거 아니야? 아, 내가 설마 되겠어? 아, 이거 너무 힘들겠는데? 이렇게 생각하는데 무슨 복이 들어오고 재물이 들어오고 운이 바뀌겠습니까? 중요한 거는 뭐냐면 된다가 중요한 겁니다. 안 된다는 빼고 무조건 된다. 근데 만약에 이 된다도 범위라는 게 있거든요. 오차. 만약에 내가 한 달 안에 만약에 돈을 벌 때 대도 아니게 만약에 나는 한 달에 100억을 벌겠다. 100억이 된다. 되겠습니까? 안 되죠. 당연히. 그런 터무니없는 된다만 아닌다라면 어느 정도의 된다라고 했었을 때는 이게 사람의 마음에 따라서 기운도 약간 바뀌게 됩니다. 안 되는 그런 기운도 좋은 기운으로 바뀌면서 된다의 영향이 굉장히 커요. 이제 오늘부터 만약에 종교를 갖는다면 우리는 된다 종교를 가지면 무조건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긍정적인 마음도 중요하지만 된다가 중요하다. 된다라는 마음을 통해서 잘 된다라면은 너무 쉽잖아요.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그냥 마음가짐에 어떤 일을 시작했을 때 된다. 언제 하는 게 좋겠냐? 전철을 타거나 버스를 타거나 아니면 자동차를 타거나 그랬었을 때 시작하기 뭐 1시간 정도 전에 속으로 된다. 난 잘 된다. 오늘 잘 된다. 한 달 잘 된다. 1년 잘 된다. 내 어떤 일이 잘 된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문제는 이게 심각한 게 뭐냐면 전철이나 버스에서 만약에 나는 된다! 라고 악쓰면 정말 경찰이 와서 <laughs> 큰일 나죠. 속으로 하셔야 돼요.
눈을 살짝 지그시 감든 아니면 그냥 뭐 눈을 뜬 상태에서 된다. 근데 무조건 된다라고 하면 이게 되지가 않고요. 앞에 주어가 들어가야 됩니다. 주제. 예를 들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만큼의, 만약에 내가 오늘 뭐 필요한 금액이 뭐 있다 치면 내가 오늘 30만원 벌 수 있다. 30만원 번다. 이런 식으로 하셔야 되지, 무턱대고 주제 없이 난 된다. 그러면은 이 된다에 대한 그 기운이 일종의 주문 같은 건데, 듣고 있는 어떤 분이 들어줬었을 때 얘 도대체 뭘가 되고 싶다는 건지 모르잖아요. 곰이 된다는 얘기인지, 아니면은 뭐 그걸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된다 앞에 뭔가 확실한 주제를 넣어야 됩니다. 예를 들면 나는 건강이 나아진다라든가 이런 식의 주제가 넣어야지 된다도 이루어지는 거지, 무조건 된다 해서 될 일은 아니기 때문에 오늘부터 하실 일은 주제를 놓고 된다! 된다! 이렇게 악쓰면 안 되고요. 그냥 속으로 된다, 된다. 주제를 놓고 된다, 된다, 된다. 하루에 한 번에서 세 번씩 하면 마법의 매직의 문이 열려서 정말 됩니다.
그럼 로또도 된다!
네. 어렵죠? <laughs> 그 모든 고민이 다 돼야 되는데 힘든 거겠죠. 예. 범위 내에서만 하십시오. 벼락대감이었습니다. 벼락대감의 구독하기는 필수입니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